아, 이게 몇 년 만이야. 3년 만인가? 너 결혼식 때 보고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와, 시간 빠르네. 벌써 3년이나 지난 거야? 넌 뭐 하면서 지냈어?
얘 때깔 좋은 것 봐라. 안 물어봐도 어떻게 사는지 알겠다. 그렇게 깨 볶으면서 사느라고 카톡도 씹었어?
그동안 너무 바빴어.
얼마나 바쁘길래 주희 결혼식 때도 안 오냐?
아니야, 바쁘면 못 올 수도 있지. 괜찮아.
연락이라도 주지 그랬어.
<laughs> 결혼식 때 못 간 거 미안해. 사정이 있었어. 결혼식은 어디서 했지? 신혼집은 어디고? 자가야?
야, 하나씩 물어봐. 일단 서울 집값은 너무 비싸서 경기도 쪽으로 알아봤어. 그나마 서울까지 출퇴근 가능한 거리로.
아, 첫 단추가 중요한데 무조건 서울에서 시작해야 돼. 경기도에서 애 키우다 서울로 넘어가는 장벽이 얼마나 높은지 알아? 빚내서라도 서울에 집을 사야 돼. 결혼 잘 못한 거 아니지?
신혼집인데 각자 사정에 맞춰서 하는 거지.
너는 아직 결혼 안 해봐서 몰라. 아, 나 다음 주에 돌잔치해. 당연히 올 거지. 돌잔치 음식도 맛있어. 근데 요즘 금값이 너무 올라서 돌반지는 무리겠지? 일찍 애를 낳았어야 된다 봐봐. 금값 오르기 전에. <laughs>
오랜만에 닿은 연락이라 반가워서 단걸음에 달려왔더니 돌잔치가 목적이었어? 안 가, 이년아. 아이는 축복이니까 축하는 얼마든지 해줄게. 근데 잔치에는 못 가겠다. 결혼할 때도 몇 년 만에 연락해서 청첩장 돌린 거 기억 안 나? 그때는 그래도 좋은 마음으로 결혼식장에 갔어. 근데 화장실 갈 때 마음 다르고 나올 때 마음 다르다더니 네가 딱 그 꼴이더라. 그리고 알았지. 너한테 친구는 결혼사진 찍어주는 들러리용이었다는 것을.
뭐? 뭐? 내가 뭘 어쨌다고 그래?
하객이 필요하면 여기저기 구걸하지 말고 대행 알바를 불러. 그게 더 뒤처리 깔끔하잖아? 얼굴 붉힐 일도 없고. 난 안 간다.
네 인생에 큰 행사가 있었어야 내 마음을 알지. 네가 그렇게 꼬여 있으니까 아직도 너는 그렇게 사는 거야.
어, 나 이렇게 꼬인 채로 살 거야. 너처럼 경조사 때만 연락하는 간신배보다 꼬인 채로 사는 게 훨씬 나아. 그리고 결혼하더라도 최소한 너는 안 불러.
네 인생에 결혼이 있을까? 거울을 봐. 주제를 알아야지. 너한테 행사는 환갑잔치뿐이야. 요즘 환갑도 건너뛰는 추세인데 그럼 칠순? 팔순?
하! 다시는 연락하지 마라. 싹수가 노란 것들은 진작에 잘라야 됐어. 아, 분명 내지르긴 했는데 졌다. 졌어. 아, 헛헛하다.
홍채 씨, 내일 소개팅 할래?
어? 그래. 내 인생에 경사를 만들어 보는 거야. <laughs> 나 눈 높은 거 알지?
그럼 말든가.
헉, 아니야, 아니야. 주선해준 성의가 있는데 만나볼게.
내일 퇴근하고 회사 앞 카페.
<laughs> 왜 이렇게 잘생겼어? 완전 내 스타일인데? 아, 내일 뭐 입지? 왜 나는 맨날 입을 옷이 없는 거야? 작년에는 뭘 입고 다녔던 거야?
어서 오세요.
아,
손님 입으로 찾으시나요?
네.
저희 매장은 손님에게 맞는 사이즈가 없습니다.
왜 없어요? 작년에 여기서 옷 샀는데? 여기 옷 제가 얼마나 좋아하는데요. 일한 지 얼마 안 되셨나 봐요. 교육 좀 잘 시켜야겠네. 아이씨, 옷들이 죄다 아동복이야. 이거요. 이거 입어볼게요.
네? 사이즈가 안 맞으실 텐데.
왜 입기도 전에 초를 치세요? 입으면 어떡하실래요? 허!
어머나, 잘 맞으시네요. 이 컬러가 손님의 퍼스널 컬러인가 봐요. 화사해졌어요.
하하, 보는 눈이 있으시네. 이걸로 주세요. 살 빼서 헐렁하게 입어줄게. 아, 내일 소개팅이잖아. 참아. 으.
홍채 씨, 돼지 같아요. 쓸모없는 데가 없어요. 다 너무 소중해요. 당신의 미소, 눈물, 입술까지.
<laughs> 나도 잔치할 수 있어. 나도. <laughs> 아, 좋았는데 깨면 안 돼. 깨면 안 돼. 지각이다.
홍채 씨, 뭐야? 소개팅 한다고 힘 좀 썼네? 너무 예쁘잖아. 살을 왜 빼? 이렇게 예쁜데?
소개팅남 어떤 사람이야?
직접 만나서 얘기해봐. 알면 재미없잖아.
어디 앉지? 어? 저기? 와, 실물 미쳤다. 사진빨이 안 받는 사람이었네. 혹시 오늘 소개팅?
아, 아니요. 아닙니다. 저 아닙니다.
네? 죄송해요. 제가 잘못 봤나 봐요. 어? 맞는데? 에이, 맞잖아요. 여기 사진이랑 똑같은데요? 봐봐요. 장난이 심하시네.
아닙니다. 아니라니까요. 아, 여기 카페가 아닌가 보네. 다른 동네인가?
소개팅남을 1시간 동안 기다렸다. 오지 않았다. 3초 만에 까인 게 맞았다. 어? 전 남친이다. 아니, 개자식이다. 마주치고 싶지 않다.
홍채?
왜 하필 지금이야. 내 꼴을 보라고. 왜 비극은 반복되는 것일까? 어, 오랜만이네. 잘 지냈어?
어, 그럭저럭. 근데 울었어?
그렇게 다정하게 왜 묻는 건데? 아무한테나 기대고 싶어지잖아. 아니, 운동을 좀 했더니 땀이 나서 화장이 번졌네. <laughs>
잘 지냈지? 가끔 네 생각나더라.
나를? 왜? 너 여친 있잖아. <gasps> 아, SNS 훔쳐보는 거 들켰네.
나 여자친구 있는 거 어떻게 알았지? 혹시 아직도 날 못 잊었나? <laughs> 맞아. 나 다음 달에 결혼해. 청첩장 주면 올래?
개자식인걸 잊을 뻔했다. 내가 가면 깽판 칠 건데 구경거리 만들길 원하는 거야? 원한다면 결혼 선물로 해줄 수 있어.
<laughs> 아직도 부들부들거리네. 왜, 남자친구 아직도 없어? 설마 내가 첫사랑이자 끝사랑인 건가?
하! 더 이상 초라해지기 싫었다. 자기야!
어? 어? 하.